정부가 이십이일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략을 지원하기 위해 파병된 북한군의 즉각적 철수를 촉구했습니다. 이와 함께 러북 군사협력의 진전 추이에 따라 단계적으로 단호한 대응 조치를 실행해 나가겠다고 강조했습니다. 김철환 기자입니다.
국가안보실은 이십이일 신원식 국가안보실장 주재로 긴급 국가안전보장회의 상임위원회의를 개최해 북한의 러시아 파병 및 우크라이나전 참전에 따른 대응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김태효 국가안보실 일 차장은 엔에스씨 상임위 결과 브리핑에서 북한이 우크라이나를 침략한 러시아에 대량의 군사무기를 지원한 데 이어 파병까지 한 것은 대한민국과 국제사회에 대한 중대한 안보 위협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또 북한과의 일체 군사협력을 금지한 유엔 안전보장이사회 결의를 노골적으로 위반한 것이라고 강력히 규탄하고 우리 정부의 단호한 대처 의지를 천명했습니다.
정부는 북한군의 즉각적인 철수를 촉구하며 현재와 같은 북한과 러시아의 군사적 야합이 지속될 경우 이를 좌시하지 않고 국제사회와 함께 단호하게 대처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김 일 차장은 또 북한의 전투병력 파병에 따른 러북 군사협력 진전 추이에 따라 단계적인 대응 조치를 실행해 나가겠다는 정부의 뜻을 전했습니다.
러북 군사협력이 우리 안보에 중대한 위협을 가하는 상황으로 전개될 가능성에 대비해 발생 가능한 시나리오를 종합적으로 검토하고 이에 상응하는 조치들을 준비해 나갈 것입니다.
이와 함께 이날 엔에스씨 상임위 참석자들은 북한 정권이 북한 청년들을 러시아의 용병으로 명분 없는 전쟁터로 내몰고 있는 것은 스스로 범죄 집단임을 자인하는 행위라 지적했습니다. 또 북한 주민의 자유와 인권을 보장하고 평화롭고 번영하는 한반도를 만들기 위해 팔일오 통일 독트린을 흔들림 없이 추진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KFN 뉴스 김철환입니다.